하는 문제는 가장 심각한 문제인 것입니다. 위하여 존재한다는 새 가치관이 확립돼야 위해서 존재한다는 이 원칙에 입각해서 우리 일생을 두고 볼 때 가장 가치 있는 인생관은 내가 전 인류를 위해 있고 전 세계를 위해 있고 국가를 위해 있고 사회를 위해 있고 가정을 위해 있고 남편을 위해 있고 아내를 위해 있고 자녀를 위해 있다는 인생관인 것입니다. 이러한 입장에서 행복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다면 더 이상의 인생관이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국가 자체를 두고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적 국가는 어떻게 돼야 하겠습니까? 자기 나라를 위해서 있으라고 하는 나라는 나쁜 나라로 지탄받아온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재의 전 세계 국가들 중에서 세계를 위해서 정책을 펴고 있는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오늘날의 공산주의 세계는 결렬되는 상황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1957년을 하나의 정점으로 해서 공산주의 세계가 갈라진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소련을 위주로 한 공산주의가 슬라브 단일 민족을 중심 삼고 세계 재패를 꿈꾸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민족만을 위하는 공산주의로 등장했기 때문에 결렬이 벌어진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날 미국도 민주주의 주도국가 자리에서 몰락해가고 있는 실상을 우리는 직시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세계를 위하는 민주국가가 돼야 할 텐데도 불구하고 세계를 버리고 자국만을 위하려고 하는 미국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후퇴의 일로에 선 미국은 자체적으로 수습할 수 있는 길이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두고 볼 때 오늘날 한국에서도 하나의 국가 간 확립을 제창하고 있는 것을 보는데 아시아에 있어서 한국만을 위주로 한 국가관을 확립하면 그것은 역사의 한 시대와 더불어 흘러가고 마는 것입니다. 소련 공산당이 그랬고 미국 자체가 그렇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나라는 작고 소수의 민족이지만 세계를 위하는 민족 사상을 가졌다면 만일 나라의 형태가 없어졌다고 하더라도 21세기나 25세기 혹은 30세기에 가서는 한국이 기필코 세계를 지도할 것입니다. 이러한 공식적 귀결로서 우리는 결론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참된 국가는 세계를 위하는 국가입니다. 또 참된 세계는 세계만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세계 자체는 결과적 위치에 있기 때문에 동기의 기원이 되는 절대적 신이 있다면 그 신의 관점과 일치될 수 있는 사상적 체계를 갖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하는 내용의 사상을 가지고서는 세계를 지도하고 해결해 나갈 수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가정의 천국은 어떤 것입니까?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100% 존재하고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살고 그를 위해서 죽는다는 입장에 서게 될 때 그 가정이야말로 천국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격언에 가화만사성이란 말이 있습니다. 나라가 흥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주권자는 자기 존재의 가치가 자기 주권을 행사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하는 데 있으며 그 백성은 백성 자체를 위하기보다 나라를 위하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날에는 그 나라가 천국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공식적인 원칙을 확대해 나감으로써 국가와 민족을 초월해서 서로 위해주는 세계를 이룬다면 그 세계가 바로 우리 인간이 바라는 유토피아적 사랑의 세계일 것이며 이상의 세계일 것이며 평화의 세계일 것이며 행복의 세계일 것이 틀림없습니다. 위해 존재한다는 이 원칙을 들고 나가면 어디에나 통하지 않는 곳이 없는 것입니다. 본인이 미국에 가서 짧은 기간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었던 동기가 어디 있었다고 보십니까? 본인이 한국 사람이로되 미국 사람 이상으로 미국을 사랑한 데에 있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이 나라를 위해서 본인이 피땀을 흘려서 미국의 젊은이들이 숭고한 사상을 지닐 수 있도록 어떻게 만드느냐 하며 노력한 것밖에 없습니다. 본인은 위에서 먹고 위에서 활동하고 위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 개인과 부딪히면 그 개인과 하나가 되고 단체와 부딪히면 그 단체와 화합하게 되는 것을 보아왔던 것입니다. 유엔 총회에서 한국안이 가결되기까지의 사연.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금번 유엔 총회를 중심 삼고 한국 문제가 상당히 곤경에 빠진 것을 본인은 알았습니다. 본인이 아는 모든 조직을 동원해서 정보를 얻어낸 것입니다. 유엔 총회 의장으로부터 그 보좌관, 그리고 거기에 참석한 각국의 대사와 옵서버들이 평가하는 것을 총괄적으로 놓고 볼 때 한국 문제는 이미 희망이 없다는 것이 결정적이었다는 것입니다.
본인은 지금까지 개인적으로 볼 때 종교 지도자로서 혹은 통일교회를 창설하고 통일교회를 지도해 나오는 책임자로서 통일교회 자체는 통일교회를 위해서 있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 통일교회는 국가를 위해서 있어야 되겠다. 국가뿐만이 아니라 세계를 리드할 수 있는 국가가 되게 인도해야 되겠다고 본 것입니다. 설명이 필요하지 않고 선전이 필요하지 않다고 보았습니다. 본인은 30여 개국의 선교사들을 모아서 34명의 각국 대표자를 선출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여자 34명을 그들에게 붙여서 68명의 멤버를 유엔 총회에 투입했습니다. 1대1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고 설득 작업을 한 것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 다른 것이 없습니다. 말을 잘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있는 정성을 다해서 그들을 위해라. 만나면 먹는 것에서부터 말하는 것으로부터 그들을 위해서 노력하라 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40일 고개를 넘으니 그들은 우리의 활동에 탐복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본인이 종교를 지도하는 한 책임자로서 한국에 대한 세계의 여론이 아무리 불리하다고 하더라도 50개국의 대사들로부터 북한의 일본인 처 자유왕래를 추진하는 이 문제에 사인만 받는 날에는 틀림없이 한국 문제는 승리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런 말을 할 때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유엔 총회를 하게 되면 세계의 지성인들이 모이게 됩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가서 감히 그들을 대해 입을 벌릴 수 있는 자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진심으로 위하는 입장에서 그곳을 아무 나라의 아무개 사무실이 아니라 내 사무실로 알고 가면 청소를 해주고 밤이 늦도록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밤 1시, 2시를 개의치 않고 차를 동원하는 이런 활동을 배후에서 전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테리타운이라는 곳에 우리 영빈관이 있습니다. 벨베디아라는 곳을 중심 삼고 밤이면 70개국에 해당하는 대사들을 초대했습니다. 이와 같이 활동하다 보니 결국 그들은 완전히 우리 편에 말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알아낸 것이지만 북한은 이미 제3세계권, 저개발 국가인 아프리카 지역에 있는 나라에 대해서 유엔 총회에서 사인을 할 것을 다 결정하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비밀리에 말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북한은 이미 5만 달러에서 15만 달러에 해당하는 돈을 다 지불해서 결정해 놓고 왔기 때문에 유엔에 파견하는 그 대표단에 대해서 승리의 축배를 올리고 파송했다는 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세계를 위해서 봉사하고 눈물을 흘리고 밤을 새워가면서 간곡한 사연을 통고하고 난 연후의 결과는 한국 문제에 있어서 남한의 제한 61대 42, 북한의 제한 48대 48로 우리 남한의 승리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말한 것은 본인이 여러분 앞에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이 원칙의 기준에 입각해서 일어나는 것을 본인은 생애를 통해서 많이 체험해 왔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통일교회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역사시대를 거치면서 로마 가톨릭과 희랍 정교를 규합하려고 노력했지만 꿈에도 규합할 수 없었습니다. 또 많은 신교가 통합하려고 했지만 400여 교파로 갈라졌습니다. 이러한 실정에 있는데 통일교회가 어떻게 종교를 하나로 만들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